자, 같이 한번 해볼게. 이거 어제 영상에 좀 올라갔는데요. 어제 설명을 했는데도 못 알아듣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설명을 할 거고, 얘를 좀 선택한 이유는 수능 완성에서 6월하고 9월 시험은 모두 다 수능 특강에서 나왔어요. 수능 완성은 하나도 안 나왔더라고요. 그 다음에 사회 지문에서 법 지문 안 보였지? 그지? 안 보였죠? 자, 요 놈이 법 지문이 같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선택을 했고, 그다음 두 번째는 긴 지문, 주제 복합 지문 있죠? 6문제, 7문제짜리. 근데 보통은 가나 해서 두 개로 나눠지는데, 가나를 나눠주지 않으면 내용상 두 덩어리입니다. 덩어리가 딱 두 개로 나눠져요. 그러니까 이런 주제 복합 문제에서는 어떻게 한다? 첫 번째 덩어리를 읽고 나서 문제를 먼저 푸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섯 번째 단락에 회사 합병이 나오면서 덩어리가 바뀌어요. 회사 분할, 회사 합병 나오잖아. 그러니까 다섯 번째 단락까지 읽고 사실은 뭘 푸는 거냐면 9번, 11번을 푸는 거야. 그래서 한번 해결을 하고 이제 그 뒤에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가장 지금 질문이 막 많이 들어오는 거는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른 척 하는 건지 이것들이 다 엿먹으라는 건지 10번, 11번을 자꾸 따지더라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자, 11번에 들어갈 건데, 자, 여기 할 거야, 여기. 자, 일단 여기를 먼저 할 건데, 이건 지금 뭐였냐면, 얘가 지금 어디냐면, 슉슉슉슉 보면, 뭐냐, 있다. 초점은 여기입니다. 이미 물적 분할이 된 상태입니다. 이미 주식회사 초롱에서 물적 분할이 됐대요. 그럼 일단 물적 분할이 된 것은 어떤 거냐면, 자, 주식회사 초롱이 있다면, 여기에서 물적 분할이 됐다는 건 어떻게 했어요? 이 주식회사 초롱에서 뭐가 생겨요?
새로운 신설회사.
주식회사 뭐 초롱 빵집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빵집인데 이 초롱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게 사실은 얘가 존속회사죠. 근데 얘가 어떻게 해서 이제 다시 이제 신설회사지. 그런데 이 존속회사가 초롱빵집을 100% 지배한다고 그랬지.
네.
그죠? 그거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 어렸을 때 6살 때 7살 때 생각해서 할머니네 집에 가면 세배 드리면 할머니가 세뱃돈 줬죠.
네.
그래서 엄마가 뭐라고 그랬어? 이거 나중에 줄게 하죠. 지금 그 돈 어딨어? 모르지. 왜냐면 엄마가 여러분을 100% 지배하고 있었어. 종속관계였어. 그러니까 엄마가 쓰던 안 쓰던 전혀 상관이 없는 상태야. 이게 그겁니다. 초롱이 얘를 100% 지배하고 있습니다. 100% 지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얘가 뭘 팔든 말든 상관은 없는 거야. 그런데 주식회사 초롱은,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 엄마에서 모회사라고 하죠? 100% 지배한다고 해서 종속관계야. 얘는 뭐야? 얘는 자회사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들은 뭐를 가지고 있지? 주주들은 자, 여기 모회사인 이 존속회사인 주식회사 초롱의 주주를 가지고 있어요.
자회
그죠? 얘를 주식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주식으로 어떻게 해서 직접 지배를 하는 상태입니다. 됐지? 그런데 초롱빵집이 할머니 집에 가서 세배를 드려서 세뱃돈을 받았어. 그럼 누구한테 다 먹힌다고? 초롱 엄마가 다 가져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초롱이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럼 나는, 주주인 나는 초롱의 주식은 가지고 있지만 초롱빵집의 주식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어? 얘를 간접 지배하고 있어요. 이렇게야. 왜 간접 지배하다는 말이 있냐면, 자, 내가 지금 나영이가 지금 모회사고요. 저쪽 도경이가 자회사야. 그럼 어떻게 써? 내가 지금 나영이를 움직이게 할 수는 있죠. 근데 내 10%의 지분을 가졌으면 10%만큼 내가 움직이게 할 수 있죠. 하지만 도경이는 내가 주식이 없죠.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모회사에 나영이한테 막 시키는 거죠. 야, 도경이 저딴 식으로 하면 쟤 앞으로 너한테 지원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겠지. 그러면 모회사가 자회사를 어떻게 써? 이제 터치를 하겠지. 그런 의미에서의 간접 지배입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는 얘가 지금 뭐라고 했냐면, 지금 어떤 상태냐면 주식회사 초롱이 초롱빵집이 주식을 100개를 했다고 치자. 자, 얘가 주식 100개를 발행했다고 치자 이거야. 100개를 발행했어요. 주식을 개라고 하는지 좀 100주를 발행했다 하자. 100주를 발행했어요. 그럼 이 100주는 누구 거야? 주식회사 초롱이 거죠. 그치? 내 건 아니야. 자, 그런데 이제 얘기하는 거야. 주식회사 초롱이 이 자회사를 기업 공개를 하는 거야. 기업 공개를 한다는 건 이제 뭐야? 내가 재산이 이런 거 이런 거 있으니까 이거 살 사람 오세요 이거야. 그래서 이제 초롱이가 이제 주주들을 모아놓고 합니다. 지금 제가 바깥에 보니까 주식회사 초롱빵집의 가격이 잘 나온다. 한 주당 100원에 샀는데 이거 120원에 팔릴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얘기해 꼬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어떤 주주는 오케이 하는 주주도 있겠지. 그죠? 그 상황이야. 그러면 그 사람들은 뭐냐면 이거야. 여기야. 존속회사 측이 즉 뭐냐면 초롱이죠. 초롱이가 초롱빵집을 높은 가격으로 매각할 거래요. 판대. 100원짜리인데 120원에 파는 거야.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10주만 판다고 쳐볼게요. 10주가 이쪽으로 슉 나갔어요. 그죠? 10주가 이쪽으로 나갔지. 그러면 이제 원래 100원짜리인데 얼마 가는 거야? 이렇게 얼마 들어온 거야? 120원 곱하기 10해서 1200원이 들어온 셈이야. 원래 1000원이었는데 1200원이니까 200원이 늘었지. 그러니까 자산이 좀 는 상태입니다. 존속회사의 순자산이 늘었어요. 그죠? 주식은 빠졌는데 뭐 있어? 돈은 늘었어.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써? 자, 이런 초롱을 보유한 이들의 주식의 가치도 높아진다는 점을 부각할 거래요. 그러면 예, 초롱을 보유한 주식이 정말 높아진 점을 부각한대요. 무슨 말이냐면 이 초롱이 이제 얘기하는 거야. 팔아. 10주를 팔았더니 1,000원이 재산인데 1,200원에서 부자가 됐지 않냐. 그러니까 어떻게 써? 초롱의 재산이 늘어난 거지. 그치? 그러니까 너 초롱의 재산을 늘어서 튼튼한 기업의 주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좋지? 이렇게 얘기한 거야. 됐니? 자, 이제 다시. 그래서 주주들을 설득했대요. 대신에 기업 공개 결과 초롱빵집에 대한 초롱의 지분은 감소했지. 왜?
10% 줬으니까.
그렇죠, 그죠, 그죠. 아까 100주였는데 10주를 팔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10% 줄었네. 그죠? 지분은 줄고 재산은 늘었어. 근데 사람은 여러 사람 있잖아. 어떤 사람도 있냐면 그렇죠.
빵이 좋아.
제빵 부분의 성장성을 긍정으로 보고 초롱을 장기간으로 보유하고 싶은 사람도 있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자, 이거 초롱 뭐 이런 거 하면 좀 어렵나? 야, 이렇게 볼게. 쉽게. 자, 삼성이란 데가 있다고 칠게요. 삼성 주식이 있대. 물론 다 주식이 나눠져 있지만 아주 옛날 과거라고 칠게요. 과거에 삼성에는 자회사가 뭐 있냐면 삼성 래미안이라는 뭐 이런 자회사도 있고, 그죠? 니네 집이냐? 그 다음에 뭐도 있냐면 삼성전자도 있다고 치자. 지금 삼성전자 똥값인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있다고 치자. 자, 요런 상태인데 나는 주주야. 요 10%를 가지고 있는 주주인데 나는 이 삼성이란 주식을 왜 샀냐면, 야, 요게 알짜배기야. 삼성전자가 알짜배기라고 생각한 거야. 나는. 그래서 나는 뭐냐면 이 삼성전자를 사서 내 후세, 내 아들한테 또는 내 딸한테 주면 한 2배가 되겠지, 3배가 되겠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 그죠? 그래서 이게 알짜배기니까 이 삼성의 가치는 어떻게 써? 뭐 때문에 높아지는 거야? 래미안이 아니라 얘 때문에 높아지는 거야. 근데 갑자기 삼성 얘가, 존속회사인 얘가 이 자회사 얘를 주식을 6% 판다는 거야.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나는 어떻게 써? 이거 자식한테 물려줘서 2배로 받을 거거든. 나는 20원이 오르는 게 아니라 100원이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그럼 나는 팔겠냐? 안 팔지. 이게 나가는 순간 난 반대할 거야. 아, 팔지 마세요 할 거야. 왜냐면 얘가 있어야 삼성 주식이 어떻게 써요? 가치가 있는 거죠. 알짜배기가 쑥 빠져버리면 어떻게 해요? 이건 껍질만 남는 거잖아. 내 판단에 이건 그러니까 낫다고 생각하겠지? 그게 얘야. 자, 나는 그 초롱이 집에서 제빵만을 좋아해요. 그죠? 이게 이제 삼성전자야. 그 성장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삼성의 그 주식을 장기간 보유하려고 했던 나야. 그죠? 그럼 나는 어떻게 써? 기업 공개를 찬성해, 반대해? 반대하겠죠? 그 얘기입니다. 됐니? 그러면 이제 답을 찾으러 가자.
자, 얘는 일단 전제사항이 뭐냐면 아까 물적 분할된 상태입니다. 이미 물적 분할이 됐어요. 기업 공격을 할 경우, 공개를 할 경우 주식 팔 때 존속회사는 초롱빵집의 주식을 시장에 처분할 수 없다가 아니지. 엄마는 자식의 세뱃돈을 다 <laughs> 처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없다가 아니라 자유롭게 없앱니다. 여러분 모르잖아. 그게 얼마인지. 그죠? 따져보면 되겠죠. 6살, 7살, 8살, 9살, 10살 언제까지 종속됐냐? 지금까지예요? 그럼 한 10년이야, 10년. 아, 할아버지가 한 5만 원 줬다고 치고 할머니 얼마 5만 원 줬다고 치고 친척들 얼마에서 줘서 한 20만 원이라 쳐. 10년이면 얼마야 지금? 200을 착취당한 겁니다. 그죠? 가서 받아. 자, 그 다음 기업 공개를 할 경우 초롱의 부채가 증가함으로, 자, 이건 부채가 증가할 수도 있는데 현재 위에 제시문은 뭐라고 그랬어요? 100원짜리인데 120원에 팔아서 자산이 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그 위에 제시문의 내용과는 달라요. 순자산은 감소가 아니라 증가했다고 그랬죠. 네. 기업 공개를 할 경우 초롱의 자산이 감소, 아이씨 자산은 올라갔다고 했잖아. 땡. 그 다음 기업 공개를 할 경우 초롱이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줄죠. 왜냐면 알짜배기가 빠지니까 내 입장에서는 어때요? 어이, 뭐 족같다고요? 이런 게 어딨어 이렇게 생각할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뭐라고 그래? 팔면 안 돼, 팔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 존속기업의 가치가 하락되니까 팔지마, 팔지마 했겠지. 정답은 4번이죠. 그 다음 요거 기업 공개를 할 경우 초롱빵집에 대한 존속회사 주주의 지배 형태는 어때요? 얘는 물적 분할이니까 어떻게 써요? 그냥 완전 100% 지배하고 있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원래부터 얘는 뭐야? 직접적으로 지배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직접에서 간접으로 한 게 아니라 원래부터 직접이었습니다. 그래서 틀렸다. 그래서 이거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문제를 풀 거냐면 10번 문제를 풀러갈 거야. 자, 10번 문제는요. 평가원에서 잘 쓰는 기술이 하나 들어갔어요. 그거 하나 한번 볼게요. 기술.
뉘앙스는
어? 뭐라고?
뉘앙스야 이런.
뭐래? 자, 평가원에 쓰는 기술 중에 뭐가 있냐면, 자, 여기에서 볼게요. 세 번째 단락 볼게. 이게 평가원의 기술이야. 자, 분할을 할 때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값은 순자산이죠. 어? 이거 뭐야? 사칙연산 또는 공식은 옆에다 빼달라고 그랬죠. 단순하게 계산하는 건 반드시 나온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순자산은 어떻게 되는 거지? 자산에서 뭘 뺀다? 부채를 빼래. 부채는 빚입니다. 부채를 빼는 거래요. 알겠어. 그런데 분할 비율에 따라, 이거에 따라서 뭐가 나눠져? 존속회사와 신설회사가 나누어 갔는데요. 뭘? 순자산을. 그죠? 뭐에 따라? 분할 비율에 따라 나눈대. 근데 분할 비율을 구하는 방법은 다시 공식이네. 자, A를 B로 나눈다죠. 그럼 A를 B로 나눈다면 엄마가 자식에게 모든 걸 나누어 주냐? 자식이 부모에게 나누어 주냐?
뭐 반대도 생각.
아, 시끄러 새끼야. 엄마가 보편적으로 나누어 주죠. 아까 그 착취한 엄마 말고 엄마가 보편적으로 나눠주니까 여기가 지금 뭐겠어? 분모가 되는 거고 얘가 분자가 되겠지?
예.
공식이 나오니까 하나 뺄게요. 다시. 자, 분할 비율은 뭐지?
분할
분할 전 회사의 순자산분의 뭐라고?
신설인데?
신설회사의 순자산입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 평가에 쓰는 기술을 한번 따져볼게. 자, 원래는 이렇게 분할 비율은 요러겁니다 하면 요 정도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쓸데없이 공식을, 그죠? 어떤 그 공식을 이렇게 슬쩍슬쩍 빌드업을 할 때가 있어요. 살짝 살짝. 이게 뭐 큰 공식이라고 이걸 써놓냐. 이게 살살 빌드업을 할 때가 있어. 그러면 공통된 말을 안 쓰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여기, 요 말을 안 쓰고 싶은 거야. 요거 대신 다른 말을 쓸 거야. 어떻게 쓸 것 같아요?
뭐라고?
갑자기 자산이 엄청 늘어났어. 그럼 어떻게 써? 이게 엄청 늘어났어. 부채는 그대로인데. 그러면 순자산도 늘어났겠지. 그죠? 또는 아유 어떡하다 부채가 엄청 많아졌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순자산은 떨어지겠지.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무슨 말이겠죠? 요거 빌드업을 했을 때 겹친 거 그 말을 안 쓰려고 하는 거다. 그래? 그러면 자, 요걸 가지고 문제 풀러 가볼게요. 후후. 달려 달려.
그럼 분모는 똑같고.
이건가?
아닌데.
야, 꼬꼬 꼬꼬 꼬 어디서 꼬꼬? 여기다 꼬꼬. 자, 여기 가볼게. 착한 맛. 아, 저게 더 어렵다. 저렇게 이렇게 쓰기가 씨. 그냥 A라고 하지. 자, 착한 맛은 피자와 치킨을 영업을 함께하는 상장회사고, 닥쳐, 씨.
피자보다 치킨이네.
발행 주식 총수는 120만 주래요. 그 다음에 이 회사 경영인 갑은 착한 맛을 20%만큼 지배하는 주주랍니다. 자, 이거 법지문이 또 슬쩍 나왔네. 자, 앞에서 했어야 되는데, 씨. 법지문은 이거는 패턴이 아예 정해졌다고 그랬지. 첫 번째는 개념을 막 설명을 합니다. 개념이나 정의를 설명하지. 청소년 보호법이랑 뭐뭐뭐뭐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두 번째는 뭐냐면 범위라든가 그것의 조건을 설명합니다. 청소년 보호법은 어떤 거야? 18세 미만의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그래서 여기까지가 원래 법전이야. 근데 우리는 판사, 변호사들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국어책에선 요 조건과 범위 개념을 적용을 시켜줍니다.
예를 들어서 17살인 학생이 밤 10시에 술집에 가서 술을 먹다 걸렸습니다. 이런 걸 줘. 그럼 무슨 법에 걸려요? 그럼 17살이니까 18세 이하니까 청소년 보호법에 걸리겠구나. 이렇게 적용을 시켜준다고요? 세 번째는 적용을 시켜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뭐야? 다만 이렇게 나온다 그랬지? 그죠? 이게 예외 조항이지. 그래서 다만에다 별표 치면서 얘에다가 초점을 두라고 그랬지. 법지문이 어디에 나왔냐면 어디가 있었냐면 두 번째 단락에 있었죠.
몇 프로 몇 프로?
두 번째 단락에 분할, 그죠? 분할을 하려면 어떡하래요?
어쩌고저쩌고 해요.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야, 어쩌고저쩌고 그걸 물어봤는데 그러면 어떻게, 씨. 그래서 요게 뭐냐면 1번 주주총회를 해야 되죠. 주주총회를 개최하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두 번째는 뭐야? 참석한 것 중에서 얼마? 3분의 2 찬성. 그죠? 세 번째는 뭐였죠? 총 주식에서 3분의 1 이렇게 했죠.
4분의 1.
자, 이제 일로 갑니다. 자, 120만 주입니다. Yes. 이 회사 경영인 갑은 착한 맛을 20%만큼 지배하고 있는 주주입니다. 갑은 이 회사의 치킨 영업부를 떼어내 꼬꼬꼬 맛으로 인적 분할, 인적 분할을 해주신다네. 그러면 인적 분할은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떼는
그냥 해요? 자, 이씨, 그건 뭐야? 자, 주주가, 주식을 여기에 주주가 있다고 치자. 자, 그러면 인적 분할하면 얘를 어떻게 써? 양쪽으로 나누죠. 그죠? 그래서 우리 그 9번에 보면 뭐 B하고 C로 나누는 거지. 그죠?
네.
내가 만약에 10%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각각 지배한다고 그랬지. 그죠? 그러니까 요 10%의 영향을 받아서 이쪽도 10%의 지배를 해주시고요. 이쪽도 얼마? 10%를 지배해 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총 100억짜리의 거시기라면 어떻게 돼? 100억짜리면 그 다음 뭐죠? 분할 지분이 얼마 있을 때?
한 0.3?
아까 재문이 0.3이었죠? 0.3이면 신설회사는 어떻게 하라 했어? 전체 금액에, 그죠? 전체 금액의 0.3배를 해달라며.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30억이죠. 나누어 가지니까 얘는 얼마? 70억이죠. 이렇게 되는 게 지금 뭐야? 인적분할입니다. 요게 인적분할이야. 그러면 자, 얘는 피자와 피자 치킨 거시기 집이래요. 그죠? 그래서 뭐 하냐면 분할 비율 산정을 했더니 한 0.2 정도 예상하는데 좀 달라질 수도 있답니다. 120만 주입니다. 여기다 딱 나누자. 120만 주, 그 다음 얼마? 이 자식은 20%.
여기에 20%를 할 테고 20%겠지. 그죠? 자, 그러면 102 신설회사의 120만 주에 20%면 얼마야? 100분의 20이니까 얼마야 그러면? 24야? 24면 얘는 몇 주야?
96.
어이씨, 어떻게 빨라 그렇게? 96주래요. 얘는 24주고, 아, 너무 작은데? 아, 24만 주. <laughs> 그 다음에 여기도 96만 주겠죠. 이렇게 되는 상태야 지금. 맞지? 뭘 아니라 누구야 이씨. 분할 비율은 0.2 예상. 자, 분할 전에 경영인 갑은 분할 전입니다. 주식회사 착한 맛 주식을 얼마를 보고 하고 있어? 분할 전이니까 여기죠. 그럼 어떻게 써? 곱하면 얼마야?
24.
24야? 24. 자, 분할 후에 갑은 착한 맛을 직접적으로 지배하겠군. 그쵸? 자기 지분만큼 지분을 하겠죠? 20, 20. 그 다음 주주총회 때 출석한 주주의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받았어. 오케이? 근데 찬성 수가 30만 주였대. 전체 120만 주에서 총에서 3분의 1이 찬성해야 되지. 그러면 얼마야 이거? 40만 주는 돼야 분할이 되는 거지. 30만 주였으니까 결의가 불가능한 게 맞죠. 그 다음 분할 비율이 0.3으로 결정나. 0.2였는데 0.3으로 결정났어. 그럼 착한 맛의 주주들이 갖게 될 꼬꼬맛 지분율은 예상과 달라진다? 아까 자기 지분만큼 갖는다고 그랬잖아. 그럼 같은 거지 뭐야. 다음 연엄.
아, 달라지지 않으니까.
야, 달라지겠구나 하니까 틀렸네. 같아야 되지. 이건 틀렸네. 틀렸네. 같으니까. 그 다음에 의뢰 결과에 다른 조건은 동일한데 예상보다 치킨 영업부의 부채가 증가한 만큼 했습니다. 그러면 신설회사가 뭐야? 치킨이냐 피자냐?
신설에서는
꼬꼬꼬꼬꼬가 치킨이잖아. 그지? 그러면 아까 분할 비율은 어떻게 한다 했지? 분할 비율은 분할 전이니까 뭐냐면
치킨 플러스
착한 꼬꼬. 착한 플러스 꼬꼬죠. 꼬꼬. 분해 꼬꼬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이 꼬꼬의 순자산이죠. 착한 플러스 꼬꼬의 순자산 이거잖아? 얘 뭐라고 했어? 치킨 영업부의 부채가 증가했지. 그러면 꼬꼬의 부채가 증가했으니까 순자산은 줄어들겠네. 그죠? 그 다음에 왜 웃어 새끼야? 피자의 부채가 줄었대요. 피자의 부채가 줄었으면 착한이 좀 어떻게 써?
착한이 늘었어.
이 순자산이 늘어나겠지. 그러면 분자는 커지고 분모는 작아지겠지. 그죠?
아니죠.
아니. <laughs> 야, 이 새끼야. 분모는 커지고 분자가 작아졌네.
분모가
아니야. 왜 그대로야? 여기가 늘어났잖아.
꾹꾹가 줄어드니까 꾹꾹가 작아지잖아.
꼬꼬가 개수가 작아졌잖아.
아, 꼬꼬 줄었고? 아, 그래. 그러면 얘만, 이 자식이, 얘 자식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줄었지? 그럼 어떻게 했어? 엥? 이렇게 생겼지?
어, 무한대 무한대 아.
그러니까 0
아까가 이렇게 생겼으면 얘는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0분의 0꼴은
아니 근데 분모가 똑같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limit가
분모가 똑같이 돼야 되는 거.
새끼야. 새끼야. 됐냐?
원이 여러 개인가요?
야, 그 지가 어떻게, 그 새끼야. 그럼 뭐야? 분자가 어떻게 됐어, 지금? 작아졌네. 작아졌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전체 값은 작아져야겠죠.
줄어들어요.
됐냐? 그럼 몇 번? 4번. 그래서 아까 그 공식을 build up하면 그 말을 쓰고 싶지 않다고 그랬죠. 그거 체크해줘.
공식비다. 나온다 이거. 공식비도 나온다.
그 다음에 뭔 개소리야 자꾸. 됐지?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왜?
아니요.
저것들 왜 저래?